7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이 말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앞에 빔 프로젝트에 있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제가 이 마가복음 4장 시작할 때 마가복음 4장 1절이 그 창조의 마가복음 창세기 1장 2절 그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기 전에 그 땅의 상태는 어땠습니까? 흑암과 공허와 혼돈이 가득한 그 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해서 3장까지의 어떤 깊은 연관성을 맺고 있습니다. 그럼 창세기 1장부터 3장까지는 도대체 무엇을 설명하는 것이냐? 창세기 1장부터 3장까지는 전체가 언약을 설명하는 겁니다. 왜 인간이 타락했으며 그 타락한 인간이 왜 구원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이 다 들어가 있는 곳이 바로 창세기 1장부터 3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이해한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으나 이 언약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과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예수는 그 창세기의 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4장 10절, 9절부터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이르시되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해놓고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들을 게 있는 자, 이렇게 들을 게 있는 사람은 듣게 되지만 들을 게 없는 사람은 못 듣는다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4장 10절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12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에 대하여 물으시니 4장 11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근데 여기서는 지금 너희에게는 주었다고 그랬죠. 너희에게가 누구죠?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몇 명입니까? 소수의 무리들입니다. 12명의 제자들. 왜 몇 명이 더 있을지도 모르죠. 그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소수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여기서 외인은 누굽니까? 외인은 우리는 이방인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듣지 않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다른 사람들은 뭐로 듣게 되는 거죠? 비유로 듣게 되는데 이 비유의 가장 기본 원칙은 뭡니까? 상징이에요. 제가 전공은 신학이지만 또 사이드로 시인 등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학, 상징, 은유 뭐 이런 거 제 전공입니다.
비유의 핵심의 핵심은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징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전부 다 우리는 뭐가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외인이 되고 맙니다. 이 외인. 우리는 상징을 이해할 때 비로소 상징을 이해할 때 이 말씀을 듣는 자가 되고, 이 상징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외인이 되어서 비유만 듣고 끝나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12절에 보면은 왜냐면은 왜 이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시냐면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 그러니까 이는 할 때 여기서 4장 12절에 이는 할 때 이 이는은 누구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죠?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까? 아니면은 이 외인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까? 외인들. 이 외인들을 성경은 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개, 돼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돼지에게 진주 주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어떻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고 거기서 개, 돼지를 나누시고 거기서 또 듣고 있는 너희와 이 듣지 않는 외인들로 이렇게 나누시고 이런 구분을 하시냐? 섭섭하십니까? 섭섭하세요? 섭섭하시면 할 수 없어요. 이거 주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냥 우리는 자기가 중심이 돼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한다니까요. 나에게 좋고 나에게 잘해주면은 나의 하나님, 나에게 섭섭하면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이러고 따지고 드는, 그렇게 대표적인 따지고 들었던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었죠? 누구였죠? 야곱. 험난한 인생 80을 살았던 야곱. 제가 많이 따지니까 지금 나이 50에 진짜 험난한 인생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파란만장 험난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다들 다 그러시겠죠. 다들 다 털면은. 근데 저는 객관적으로도 험난합니다. 객관적으로도 험난한데 그 험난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따지죠. 이제 저는 더 이상 안 따져요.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그러려니. 그러려니. 왜냐하면 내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게 아니고 내 소망이 아버지 안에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이는 4장 12절에 이는이라고 얘기할 때 따졌던 그 사람들, 외인들에게 있습니다. 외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외인들은 누구냐? 성경에서 말하는 개나 돼지입니다. 복음을 주어도 그 복음을 알아듣지 못하고 복음을 짓밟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면 끔찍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끔찍한 말씀을 하시는데 어떻게 말씀을 하시면 그들이 누구죠? 그 외인들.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게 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이건 무서운 얘기죠. 우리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잖아요. 아니랄까요? 하나님은 굉장히 편파적이세요. 모든 사람이 아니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만 사랑하세요. 외인들에게는 끔찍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아니 성경을 보긴 보아도 알지 못하고 성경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깨닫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죄사함을 안 주시려고. 죄사함을 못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끝장나는 거죠. 그 인생이. 그냥 목숨 붙어있을 때만 목숨이지 진짜 목숨이 딱 끊어지는 순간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죠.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뭘 가르쳐줘야 돼요. 이제 제가 이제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뭘 가르쳐줘야 돼, 뭘 가르쳐주냐? 이 비유를 풀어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비유에는, 제가 문학을 했잖아요. 이 비유에는, 모든 비유에는, 모든 상징에는 일종의 원칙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저의 그 지난 그 짐바브웨 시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제가 자서전으로 쓰면은 아마 수만 페이지 될 겁니다. 그 사이에 일어났던, 짐바브웨에서 일어났던 일만 해도 한 몇 책이 몇십 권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행하면서 아들과 겪었던 것에 포인트를 맞추면 무지하게 많이 쓸 수 있고요. 각 나라마다 각 도시별로 그때 만났던 사람별로 다 풀어서 쓰면은 아마 몇만 페이지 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써낸다고 해서 사람들이 읽고 감동을 받습니까? 아니죠. 이것을 읽기 쉽게 딱 줄여서 한 권으로 줄여서 쓰려면은 그거 어떻게 됩니까? 이걸 글을 삭제하거나 아니면은 문학적 장치를 써야 됩니다. 그 문학적 장치가 뭐죠? 비유와 상징입니다. 비유와 상징을 통해서 이 수많은 내용들을 압축시켜버리는 겁니다. 그게 소설이고요. 그리고 그 비유와 상징을 더 많이 써가지고 더 많이 압축한 게 그게 시입니다. 이게 문학의 원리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태초부터 종말까지 다 써놓은 책인데, 그 책으로 보자면 다 써놓은 책인데 이것을 다 풀어서 쓰면은 이게 몇만 권 가지고 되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누가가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제까지 예수에 관한 책을 다 모아보면은 엄청난 분량이다. 그때 당시만 해도 예수에 대해서 돌아다녔던 문헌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이것을 다 읽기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누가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엑기스만 뽑아서 쓴 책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누가복음 1장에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이 성경이라는 내용은 이걸 풀어서 쓰면 엄청난 분량이고 한 절을 가지고 몇만 페이지를 쓸 수 있죠. 맞잖아요? 한 절을 가지고 창세기 1장 1절의 본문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박사학위 논문을 썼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내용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박사학위, 석사학위 논문을 썼습니다. 그거 다 모아보면 엄청난 분량입니다. 풀어서 쓰면 엄청난 분량이죠. 이것을 줄이려면은 문학적 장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문학적 장치를 주님은 딱 표현했는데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비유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문학적 장치가. 그 비유라고 표현했고, 이 비유는 또 이거는 지금 제가 겉뜻으로 설명한 겁니다. 속뜻이 아니에요. 이 비유는 너머의 그 보이지 않는, 우리는 감지도 할 수 없고 알 수도 없고 우리는 절대 느낄 수도 없는 그 너머의 그 수만 개, 수억 개, 수조 개의 그 언어를 인간의 한정된 언어, 이 레마의 세계가 로고스의 세계로 들어오려면은 이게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레마를 로고스에 다 담을 수가 없거든요. 요만한 그릇에 이 지금 우리 공간만한 어떤 물을 담으면 이게 담을 수 있습니까? 요거밖에 못 담죠. 나머지 다 흘러버리잖아요. 이게 물탱크에 물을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흘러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만한 그릇에 이 물탱크에 물을 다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쩔 수 없이 비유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유로 주님은 늘 비유로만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비유에 대한 일종의 패턴이 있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쉽게 해석할 수 있게 패턴을 주셨어요. 그 패턴을 주셨는데 이 비유를 이렇게 풀어서 하면은 사람들은 또 특히 이 신학을 전공하신 분들, 목사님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유, 그거 영해야, 영해. 영해가 뭔지는 아십니까? 그 말 자체도 영해란 뜻도 모르고 영해라고 폄하를 해버립니다. 아니, 성경 쓰여진 원리를 알면은 성경은 비유를 풀어내는 그 과정입니다. 설교는 비유를 풀어내는, 주님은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고 그 비유를 풀어내가는 과정이 바로 설교요, 그게 주석이요, 그게 신학하는 작업입니다. 근데 이것을 풀어낸다고 영해라고. 그럼 직독직해를 하면은 뭐가 됩니까? 직독직해 하면은 그거는 신학의 한 부류, 세대주의 신학이 됩니다. 그거야말로 위험한 신학이고, 그거야말로 정말 이 세대주의 신학이야말로 가장 경계해야 될 그런 신학이죠. 그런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 비유를 풀어서 하면은 영해라고 그러고 직독직해 하면은 세대주의가 돼요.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이 주신 패턴대로 이 비유를 그대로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4장 7절을 이해를 하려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더러는 가시떨기에, 제일 위에 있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더러는 뭐가 떨어지는 거죠? 그 씨앗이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지 못하고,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것은 이 구절 하나 가지고는 절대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창세기의 패턴, 이 비유를 이해를 해야만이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창세기에 주님이 창조를 7일까지 창조를 하셨죠. 예, 7일까지 창조하셨죠. 일단은 제가 이거는 뺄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일 먼저 창조를 하실 때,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맞죠? 그래서 첫째 날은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은 윗물, 아랫물, 궁창. 궁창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윗물과 아랫물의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죠. 직접 설명을 해주신 겁니다. 자, 이 빛이 넷째 날에는 낮과 밤으로 발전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윗물, 아랫물, 궁창은 윗물에는 하늘을 나는, 공중에 하늘을 나는 그런 짐승을 만드시고, 아니 윗물, 아랫물 이렇게 하면 윗물, 아랫물, 궁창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늘을 나는 새를 윗물 만드셨고, 아랫물 이제 바다죠. 제가 요걸 바다라고 써야 되는데 하늘이라고 써서 저도 헷갈렸어요. 이 바다에 물고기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랫물 바다를 만드셨고, 그 다음에 그 땅, 요 하늘과 바다 사이의 땅 궁창을 이 다 상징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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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이 되죠. 내용물도 다 짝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여섯째 날은 씨를 만드셨는데 씨 맺는 것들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은 누구를 만드셨냐면은 자칼과 네케바. 원어에는 자칼과 네케바로 되어 있어요. 자칼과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는데 누구를 그 어떤 원리에 따라서 만드셨냐면은 창세기 1장에 보면은 창세기 1장 27절에 여기에 저 본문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라고 되어 있는데 남자 자칼, 여자 네케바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때 요 자칼과 네케바는 어떤 개념이냐면 하나라는 개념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하나입니다. 이 하나는 누구를 설명하는 거죠?
하나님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만난 우리가 결혼을 해서 하나가 된 거죠. 요 장면이 2장 마지막 절에 나오죠. 창세기 2장 마지막 절에 한번 보시겠어요? 창세기 2장 마지막 절에 아담과 2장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여자죠. 남자가 여자를 만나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 요때는 한 몸을 이뤘다는 거죠. 그렇죠? 한 몸을 이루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을 받은 이 자칼과 네케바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이 자칼과 네케바에게 이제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 하면은 우리가 의미 전달이 안 돼가지고 드디어 한 몸이 된 요 존재는, 한 몸이 된 존재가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언약을 성취한, 언약의 뜻대로 다 이루어진 그 사람, 성도죠. 이 성도는 바로 나죠. 이 성도는 하나님이 먹거리를 주시는데 어떤 먹거리를 주시냐면은, 자, 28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비로소 자칼과 네케바 하나가 될 때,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그 사람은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가 된 사람만이. 아무나 그냥 남자 여자 아무나 누리는 게 아닙니다. 자칼과 네케바는 이게 칼과 칼집과 같아요. 그냥 하나가 딱 결합된 겁니다. 하나로 결합된 사람은 이 복을 누릴 수 있고, 29절에 드디어 먹거리를 주시는데 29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지금 이 사람이 먹는 거는 전부 다 뭐가 있는 것을 먹게 되죠? 씨를 먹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살아있는 것들 안에 들어있는 씨를 먹는 겁니다. 씨는 뭐죠? 우리가 오늘 지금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씨는 뭐라고 주님이 설명하고 있습니까? 말씀이라고 하고 있죠. 말씀을 먹는 겁니다. 말씀을 먹는 겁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4장에 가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4장에 가면은 4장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주님이 4장 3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자칼과 네케바가 하나님이 먹거리로 주신 것은 우리의 육의 양식을 주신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겁니까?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걸 먹고 살으라고 하신 겁니다. 지금. 이런 대목에서 저는 막 흥분이 돼요. 말씀을 먹고 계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자기식대로 이해하는 것을 말씀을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절대 그거 아닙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자기식대로 이해하는 것을 창세기 1장에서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아까 29절 다음에 이제 30절에 또 먹거리를 주셔요. 누구한테 주시냐? 또 땅의 모든 짐승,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지금 먹거리를 주시는데, 자 보세요. 이 먹거리를 주시는데 두 번째 날 창, 윗물 아랫물 궁창에 있는 것들에게 다 먹거리를 주세요. 먹거리를 주시는데 자칼과 네케바가 먹는 먹거리가 아니고 누가 먹는 겁니까? 자칼과 네케바 말고 짐승들이 먹는 거. 짐승들이 먹는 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짐승들은 그냥 세대주의적으로 해석하면 짐승, 물고기, 새 이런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물고기가 푸른푸른 먹어요? 아, 새가 풀을 뜯어먹습니까? 뭐 오리는 뜯어먹지, 닭도 뜯어먹고. 근데 독수리가 뜯어먹습니까? 아니죠. 그렇죠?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지금 짐승이라고 얘기하는 건 문학적 상징 장치가 비유입니다. 짐승은 누구죠? 요한계시록에 가면 마귀 사탄. 그러면 그 짐승이 누구죠? 선악과 따먹은 나. 선악과 따먹은 바로 나라는 존재. 나에게 주는데 뭘 주십니까? 모든 푸른 푸른 먹거리로 주노라. 푸른 푸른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한번 설명드렸죠. 히브리어 개념에서 푸르다, 초록색이다 이런 것은 텅 비고 공허하다라는 겁니다. 왜 텅 비고 공허할 수밖에 없을까요? 풀은 씨로 퍼뜨립니까? 아니. 이게 히브리어 개념에서 풀은 씨가 없는 겁니다. 씨 없는 것이 텅 비고 공허하다는 거죠. 씨 없는 것이 텅 비고 공허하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자칼과 네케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그리스도와 결혼한다, 그리스도와 또 뭐 신부가 된다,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결혼, 아까 결혼을 통해서 하나가 된 그 사람은 하나님이 씨를, 그 말씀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먹거리로 주시지만, 그래서 그 먹거리로 먹고 살지만 영원히 사는 거죠. 살지만 이 짐승들은 텅 빈 씨가 없는, 말씀이 없는 텅 빈 것만 먹고 삽니다. 무슨 얘기죠? 성경을 읽을 때 누구는 그 성경을 속뜻으로 알아듣고 레마로 알아듣고, 누구는 성경을 겉뜻으로 알아듣고 로고스로만 알아듣는 거죠. 속뜻 했더니 이미 이 속뜻이란 단어를 신천지가 써먹었어요. 아니, 그래서 이 속뜻 속뜻 자꾸 얘기하면 신천지 아닌가 오해 아닙니다. 걔네들이 본래 성경에 있는 이 속뜻이란 단어를 훔쳐간 거예요. 신천지란 말이 얼마나 좋아요. 새하늘과 새 땅인데 걔네들이 다 훔쳐간 거라니까.
좋은 건 이단이 다 훔쳐가요. 우리가 선교 시스템에 아주 좋은 시스템이 있어요. 어렸을 때 자기 자녀가 태어나면은 적금 통장을 하나 만들어 놔요. 그래서 얘 적금을 하나 부어줘요. 우리가 자녀 교육 보험 들듯이 돈을 계속해서 모아줘요. 그래서 얘네가 20살이 되면 들어오세요. 얘네가 20살이 되면은 뭘 하죠? 그 적금 통장을 드디어 깨서 그 자녀에게 선교를 나가게 합니다. 그 모아놨던 돈을. 그래서 전 세계 나가서 선교를 하고 있는 그런 종교 집단이 있습니다. 누구죠? 어떤 집단이죠? 몰몬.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 그 몰몬교가 좋은 거는 이단이 다 가져왔어요. 그걸 우리가 기독교가 어쩔 수 없이 써야 돼요. 왜냐면 성경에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게 로고스적 개념이 그 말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속뜻. 그래서 속뜻으로 이해하게 되는 그 사람들은 성경을, 같은 성경을 보더라도 속뜻, 레마로 이해하게 되는 그 사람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 사람들은 씨를 가진 그 먹거리를 먹게 되는 사람들이고, 겉뜻으로 이해를 해서 겉뜻으로 충만한 거예요. 감정이 막 기쁘고 교회 참석했다 가면은 뭐 어쩜 그렇게 막 내 기분이 좋고 막 할렐루야 막 눈물 철철 흘리고, 그러나 그 속에 씨가 없으면, 말씀이 없으면 그것은 푸른 식물, 푸른 풀에 불과한 겁니다. 푸른 풀을 먹거리로 준다. 먹거리가 지금 두 개입니다. 29절의 먹거리와 30절의 먹거리. 그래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먹어야 되는 겁니까? 남자, 여자, 자칼, 네케바가 먹었던 씨 있는 것을 먹어야 되는 거죠. 지금 주님이 마가복음 4장에 이 말씀을 하신 거는, 마가복음 4장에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씨 있는 그 먹거리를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전체적인 맥락이. 왜냐하면 창세기 1장 2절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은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누가? 땅이, 그 땅이 누굽니까? 우리 재료가 뭐죠? 사람의 재료가 흙이잖아요. 흙이, 우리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에게 드디어 그 땅을 자칼과 네케바로 만들어 주시고, 창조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을 통하여서 자칼과 네케바를 만들어 주시고 그 땅에게 혼돈하고 공허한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먹는 그들은 어디로 들어갑니까? 창조 7일째 안식으로 들어갑니다. 안식.
안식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먹어야, 자칼 네케바가 씨를 먹어야 드디어 안식으로 들어갑니다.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죠. 말씀을 이해하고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은 절대 겉뜻이 아니고 속뜻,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그 의도를 파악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문학으로 치면은 진짜 저자의 의도를 찾아가는 그야말로 똑똑한 학생들이 돼야 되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그러면 깨달았지만 머리가 나쁜 사람은 어떻게 한대요? 뭐 나이가 이렇게 충분히 대학까지 다 졸업한 그런 성인들은 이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이가 어린 학생들은 어떻게 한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지금 중학교 2학년, 2학년부터 고등학교 2학년 진태가